어, 안녕하세요. 어, 프리미어와 에펙에서 이제 미리 작업을 하고 그 후에 이제 그 작업한 내용에다가 소스만 이렇게 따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음, 먼저 프리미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섯 개의 이미지로 이렇게 간단한 트랜지션 효과를 줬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요. 어, 요 같은 경우 이제 프로젝트 창에서 해당 그 footage를, footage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어, 메뉴 중에 이제 Replace Footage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요 녀석을 선택을 하고, 어, 교체하기 원하는 뭐 영상이라든가 이미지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되는 게, 교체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업한 이미지가, 작업한 이미지나 영상이 이제 조금만 몇 개 안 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교체를 해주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이제 어떤 작업한 내용이 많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는 게 아니고, 먼저 이제 처음에 만드실 때 그 어떤 footage의 이름들을 통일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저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름을 제가 임의로 영일, 영일, 영이, 영삼, 영사, 영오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을 해줬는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놔두고 해당 폴더로 가가지고 지금 이 녀석들인데요. 해당 폴더로 가서 이제 같은 이름에 같은 이름을 가진 다른 이미지를, 그러니까 다른 이미지에 같은 이름을 이렇게 부여를 한 다음에요. 그 녀석을 카피해 가지고 원래 있던 데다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넣기를 했죠. 그러면은 이렇게 한꺼번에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이 그 경로에 해, 그 경로에 이제 요거하고 같은 이름이 되는 게 그 이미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고요.
예, 프리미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어, 다음은 에펙입니다. 에펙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어, 에펙은 프리미어하고 좀 다른 게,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먼저 solid로 애니메이션을 주고 준 상태거든요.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줬죠. 근데 이제 요거를 이미지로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요 애니메이션들은 그대로 유지를 한 채로 사진만 바꾸고 싶다. 먼저 이제 사진을 불러온 상태고요. 제일 처음에 사용했던 그 사진입니다. 어, 먼저 요 레이어 창에서요, 그 해당 solid, 해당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요 프로젝트 창에서 요 교체할 이미지를 drag and drop, 드래그 합니다. 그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그 교체되길 원하는 레이어로 이렇게 갖다 대면은 보이시죠? 지금 새로 바뀐 게 아니라 이렇게 교체가 됐습니다. 애니메이션도 그대로 적용이 돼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적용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이 번. 먼저 요 레이어 창에서 선택이 돼 있어야 됩니다. 해당 레이어가. 그 다음에 프로젝트 창에서 교체할 이미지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랍 하시면은 교체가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다 교체를 해볼게요. 아이고, 지금 꼬였네요. 또. 음. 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교체를 할 수 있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다른 걸로 변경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프로젝트 창에서 우측 마우, 해당 그 footage를 선택을 하시고 우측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Replace Footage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 보시면은 Replace Footage 파일이 있고요.
예, 여기서 뭐 교체하기 원하는 이미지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양의 요거 같은 경우 Replace Footage는 어, 여러 장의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면은 메뉴가 활성화가 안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 회색으로 떠 있죠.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안 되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직접 폴더에 들어가셔가지고 같은 이름의 파일을 미리 준비를 하시고요. 똑같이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교체를, 지금 교체가 됐죠, 여기. 그럼 지금 여기서는 이제 변화가 없는데, 프로젝트 창에서 모든 파일을 선택을 하시고요. 모든 footage를 선택을 하시고, 우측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보시면은 Reload Footage가 있습니다. 이 녀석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교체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